정말 중요한 얘기부터 할게요. 요즘 건강해진다는 기준이 완전히 바뀌고 있는 거 아세요? 예전에는 늙지 않는 게 목표였죠. 노화 방지. 근데 요즘은 다시 젊어지는 게 핵심이에요. 바로 역노화 회춘입니다. 이게 전 세계 F&B 트렌드를 완전히 뒤흔들고 있습니다. 구글 공동 창업자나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 같은 세계적인 큰손들이 수조 원을 역노화 기업에 투자하고 있어요. 이건 그냥 수익률만 보고 투자하는 흐름이 아니에요. 결국 시간이라는 본질을 되돌릴 기술을 두고 벌어지는 경쟁입니다. 미국의 유명 IT 사업가는요, 아예 목표를 다시 18살로 돌아가자로 세웠다고 합니다. 그걸 위해 의료진 수십 명과 함께 식단, 운동, 첨단 기술을 매일 병행하고 있대요. 놀랍게도 실제로 생물학적 나이가 젊어졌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돈으로 회춘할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요, 저는 이걸 보면서 결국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심리를 건드리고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젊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는 그 마음 말이에요. 이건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을 테니까요. 그 본능적인 욕망 안에 바로 엄청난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